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일 월요일이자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삼십오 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되면 특새 사십 일이 되지요. 하나님께서 어, 특별히 고난주간에 들어가는 이 한 주간 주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의 모든 일정과 생활 속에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우리 복음성가 불러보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손중에 한번 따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하여. 예, 이 하트인데요, 우리 마음을 뜻하는데 이 약한 것은요 쭈그러들고 깨지는 걸 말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그 다음에 자랑하리니. 예, 여러분 입, 입에서 예, 자랑하는 거죠. 예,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여러분 가슴 앞으로 당깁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능력이 나의 내게 내게 머물게 함이라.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건 뭐냐면요, 어, 거주하는 집을 말하죠. 예. 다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한번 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앞에 건 너무 길어가지고 중요한 요절 뒷 하반절 말씀만 했어요. 모든 사람은 다 약점이 있지요. 뭐 가령 혈압이나 관절이나 갑상선이나 소화기, 뭐 기관지, 건강이 좋지 않다든지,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든지, 사람을 만나면 울렁증이 생긴다든지, 시장에 가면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꼭 안 사면 병난다든지, 교육의 기회를 놓쳤다든지, 다 개인의 한계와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약점에 대해서 다 누구나 약점이 있는데 이 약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예요. 또 아 이건 분명히 내 약점 내가 가지고 있는 건데도 이게 내가 아니라고 말이지. 부인하고 방어하고 핑계대고 숨기고 누굴 원망한다고 해서 이 약점이 강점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사야서 오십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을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좋은 점, 장점만 사용하실 거라고 여기지만 사실은 그렇진 않아요. 가령 예수님의 생애를 봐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 가난한 자, 죄인들, 세리들과 함께해서 약점 많은 사람들과 함께했다고요. 그리고 그들을 고치시면서 주님의 권능과 능력이 드러나요. 주님의 크심을 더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열두 제자들도 대부분이 갈릴리 어부 출신이고 이분들이 배움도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하고 믿음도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종으로 불러 사용하신 바울을 봐도 그래요. 구약의 모세를 봐도 그래요. 다 나름의 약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약점은 죄도 아니고 악도 아니에요. 장애가 있다든지 만성질환이 있다든지 체력에 문제가 있다든지 능력에 문제가 있다든지 감정이나 재능에 지능에 한계가 있고 약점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거하고 우리의 관계와 삶 속에서 그를 제한하시거나 문제로 삼으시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때 무슨 예? 어려운 시험을 기업에 들어갈 때 시험 보고 대학을 들어갈 때 시험을 보고 그렇게 시험 보고 심층 면접을 해가지고 열 명 중에 한 명 뽑고 백 명 중에 한 명을 뽑아가지고 우리를 쓰시는 게 아니란 얘기죠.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세상에 가장 값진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크고 놀란 능력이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자랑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힘이 된다는 얘기. 그러면 우리가 우리 각자의 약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둬야 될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따르면 먼저 자기 약점을 솔직히 인정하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사람처럼 스스로 완벽한 것처럼 자기를 속이지 말고 솔직하라는 거예요. 손자병법 모공편에도 보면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그랬습니다. 저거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험에 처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약점이 있다고 그래도 부인할 필요가 없어요. 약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 핑계댈 필요도 없어요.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이겨낼 수 있으면 이기면 되고, 못 이기면 어떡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의 은혜와 축복과 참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오묘하심과 자비하심이 믿음의 역설이고 우리 신앙의 위대한 하나님의 영적 원리, 죽어도 사는 원리, 부활신앙이 그렇죠. 죽는데 어떻게 살아? 죽으면 끝이지. 흙으로 돌아가면 그만이지. 세상 사람도 그렇죠. 주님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구주 예수님을 알고 믿고 확신하는 사람은 죽어도 사는 부활이 있는 거예요. 죽음도 질병도 약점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깔고 뭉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과 싸우기 위해서 군사 삼만 이천 명을 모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삼만 이천 명을 삼백 명으로 확 줄여버리시죠. 재래식 전쟁은 숫자가 승패를 좌우하잖아요. 하나님은 숫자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싸움에 이기고 지는 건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얼마든지 강점이 되게 하신다.
아브라함을 봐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이 많고 용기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자기 아내를 자기 동생이라고 둘러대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버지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시고 복을 주셔요. 모세도 그렇습니다. 성질머리가 나쁘고 애굽 사람도 살해하고 지팡이로 반석을 거듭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돌판을 그냥 내동댕이 쳐서 깨버리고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시켜요. 기드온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기 전에 기드온은 자존감이 높고 불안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삼백 명의 용사로 이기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더 이상 쫄자가 아니라 용사가 되게 하세요. 그 외에도 믿음의 반석이 된 베드로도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다윗도 그랬고 초대교회를 끝까지 지켜내던 사도 요한도 그랬습니다. 우리 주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얼마든지 강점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주님은 사람을 고치는데 전문가예요. 쓰다 버린 고물 같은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가장 가치 있고 축복된 존재로 얼마든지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자신을 봐도 그래요. 저는 시골에 자다가지고요, 지방신학교 나와 학식이 좋으냐 배경이 좋으냐. 근데 주님 만나고요, 예, 신학을 하면서 제 안에 모든 열등감, 살아온 나의 인생의 상처 이런 것들을 다 치료해 주시고 수만 가지 가지고 있는 예, 페르조나 가면을 다 깨부셔버리시고 자유를 얻게 하시고 그 중에 아내도 잘 만나고. 아멘이십니까? 아멘 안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 아이들도 순종을 얼마나 잘하는지 속을 안 새겨. 가는 곳마다 말이죠, 교우들 잘 만나고. 그러니까 살이 안 찔 수가 있냔 말이에요. 살이 안 찔 수가 있냐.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안 되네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여러분 약점이 있다면요, 방어하려고 그냥 안간힘 쓰지 말고 그 그렇게 또 강박증 생겨요. 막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면.
감추지도 말고 속에 넣어둘 필요도 없고, 주님이 나를 인정하시니, 아, 세상의 왕의 왕 되신 주님이 나를 인정하시는데, 그런 나를 부르셨는데 말이죠. 우리가 뭘 두려워하고 예? 불안해할 필요가 있냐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일 절도 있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도 있겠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바울 보세요. 자기의 약한 걸 다 얘기해요. 자기의 약점, 자기가 그 어려움 당한 것, 이거 말이죠, 숨기지 않고 다 얘기합니다. 얼마나 마음 심장이 떨렸는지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그러잖아요. 내가 그럴 때 약하고 두려워가지고 진짜 사도 중에 사도라고 여러분은 알지만 내가 얼마나 그때 두렵고 떨었는지 모른다 그래요. 네. 말하자면 집으로 말하면 창문을 활짝 열고 말이죠. 어? 점포 세일 해버려. 막 어? 빅세일로 떨이를 다 해버려. 자기에 있는 걸 다 말해버려요. 예. 그러면 망하네. 이게 위험해져요? 남을 무시하고 왕따 당하는 일이 돼요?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두시질 않아요. 강하신 주님, 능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힘 되신 주님께서 여러분 자신을 깨트리면 엄청난 자유와 해방과 기쁨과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발견치 못한 우리 안에 있는 수만 가지의 능력을 깨닫게 하셔서 더 위대한 삶을 살게 하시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의 회복을 주시고 야곱이 이스라엘 되는 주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순절은요, 우리 약함을 들어쓰는 강함을 체험하게 하는 기간이에요. 예수님이 약해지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죽으시는 거잖아요. 매맞고 고난받으시는 거잖아요. 예수님 강함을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천하를 둘러엎고 뒤집어 버리는 게 아니에요. 무한히 끝없이 깨지고 약해지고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까지 맞이하시는, 약해지시는 때예요. 그런데 주님이 약해지시는 게 아니잖아요. 부활의 주님으로 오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의 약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치료해 주세요. 함께 해 주세요. 내 약함을 들어서 주세요. 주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사순절, 특별히 고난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